이번에는 f-string을 사용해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string을 사용하면 변수 아니면 산술 연산 아니면 함수를 사용해서 출력할 때 기존보다 편리하고 쉽게 출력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먼저 name 변수를 만들고 여기에 나나라고 하는 값을 넣어 볼게요. 프린트 함수 안에 f를 먼저 써줍니다. F 그리고 따옴표를 두 개 넣어줘요. 이게 기본 형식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 안녕 name 이렇게 변수 이름을 적어줘요. 그리고 이 변수를 중괄호로 묶어주면 끝입니다. 실행해보면 안녕 나나 이렇게 나오지요. 이렇게 볼 때는 이제 f-string을 쓰는 것과 쓰지 않는 것의 차이가 크게 드러나지 않지만 f-string을 사용하면 이런 띄어쓰기 같은 부분을 제어할 때 훨씬 유리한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예제도 같이 해볼게요. A는 1이고 B는 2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걸 해보고 싶어요. A와 B의 합은 A 플러스 B입니다. 이런 문장을 쓰고 싶을 때 변수 또는 산술 연산이 들어가는 곳에 중괄호로 이렇게 감싸주기만 하면 1과 2의 합은, 여기를 과라고 써야겠네요. 1과 2의 합은 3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함수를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N이라고 하는 변수가 있을 때 n에는 1이 들어있습니다. 자, 프린트 함수 안에 f 그리고 따옴표를 넣고 그 안에 변수 n의 자료형은 type n입니다. 이렇게 쓰고 싶을 때 여기서 n과 type n을 중괄호로 감싸주면 변수 1의 자료형은 int입니다. 라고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문자열을 출력하는 것, 그리고 산술연산, 그리고 함수까지 f-string을 사용해서 출력해 보았습니다.